반갑습니다. 칼맛나는 TV입니다. 으아! 자, 한동안 영상이 너무 뜸했습니다. 영상을 찍는다고 많이 찍어놨다가 집에 가면 편집하기 귀찮아서 영상을 정말 많이 날렸습니다. 지금 이 체력적으로 너무 이제 한계에 와서 조금만 지쳐 있습니다 지금. 이씨, 안 들어가. 요거 이제 지금 요즘 아지 인기가 좋아서 아지 필레도 판매하고, 그다음 이제 원래 통마리로는 판매를 안 하는데 지금 어디 숙성회집 사장님이 꼭 한번 맛보고 싶다고 하셔갖고 2.6kg 요거 한 마리만 마지막으로 이제 통마리로 판매하려고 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거는 흑점줄 전갱이가 아니고 요 국내산 능성어입니다. 능성어. 이제 벤자리가 끝났습니다. 벤자리가 통영에서 이제 일본의 어장에서 벤자리가 거의 끝이 나서 통영에서도 이제 벤자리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벤자리 대신 뭘 쓸까 계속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게 이 국내산 능성어인데, 자, 이게 가격도 가격이지만 수율도 좀 안 좋아서 저희가 고급회를 인당 3만원 기준으로 받고 있는데 거기에 좀 이 흑점줄 전갱이랑 같이 넣으면 남는 게 있을까 싶어갖고 고민을 하다가 현상가 사장님께서 통영에 조금 싸게 구할 수 있는 곳에서 이제 그 업체를 소개시켜 주셔갖고 거기서 이제 한 40kg 떠왔습니다. 어제 3마리를 잡았는데 와, 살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무게가 평균 한 1.5에서 2kg 사이더라고요. 어제 제가 통영에서 이제 선별할 때 저도 똑대를 들고 같이 선별을 좀 해왔거든요. 그래서 큰 녀석을 많이 골라왔습니다. 이 벤자리가 끝나고 나서 이 고급회 구성을 뭘 좀 해야 될지 참 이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지금 손님들께서 멀리서도 고급회를 드시러 많이 오셔서 조금 그래도 좋은 고기가 뭐가 있을까 해갖고요, 국내산 능성어를 생각해냈습니다.
아유, 아이고. 자, 흑점줄 전갱이 픽업 차 들어오셨습니다. 요거는 두 마리. 고급회가 주문이 들어왔는데 한번 능성어를 섞어서, 능성어도 단품으로 파는데 능성어 단품은 이제 요 흑점줄 전갱이 심아지랑 가격이 똑같습니다. 요거 고급회 들어가면 이제 인당 3만원 꼴. 굉장히 살이 좋습니다. 지금 완전히 이거 이 기름이 와, 이거 보시면 번들번들합니다. 이거 어제 먹어보니까 맛있었대. 맛있다. <laughs> 누나도 맛있다. <laughs> 이 바리가 이 녀석들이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저는 북바리는 모르겠는데 가격이 원체 비싸니까 북바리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이 능성어는 그냥 맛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 양식 요 사이즈는 완전 활어 상태로 먹어도 그렇게 질기지 않습니다. 이 녀석은 지금 아마 이 기름층 보면 놀라실 겁니다. 이거.
그 영어도
자, 보십시오. 뭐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. 지금 제가 이거 선별해서 잡은 거 아닙니다. 이거 지금 그냥 제가 40kg 들고 온 것 중에서 무작위로 떠서 잡았거든요. 보십시오. 보물 수준 한번 보십시오. 능성어를 먼저 놔보겠습니다. 그래도 도미랑 능성어가 약간 빛깔이 비슷하기 때문에 요 바리가 이 녀석들의 특징이 이 지느러미 살이 장난 아닙니다. 어제 수율을 계산해 보니까 40% 조금 안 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도 살밥 자체가 좋아서 GIP를 제거 안 하고서는 40%가 나오는데
그래도 절반 보조해 주는 거지. 그러니까 우리가 기여금 내는 걸로는 넘어오라고.
전어? 이야, 전어가 나가기 시작하네. <laughs> 아, 창하나, 전어를 좀 잡아야 되겠는데? <laughs> 내 느낌상.
전화 잘해.
오늘 전어 좋은지 아는갑다.
그렇지.
도미 뱃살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지금 참돔값도 굉장히 올랐습니다. 뭐 일산이고 국산이고 물량도 딸리고 굉장히 올랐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에 지금 이 3kg 넘는 이 사이즈가 제가 지금 초반에 뜰 때보다 키로당 5,000원이 올랐거든요. 와, 장난 아닙니다. 이거 고기값입니다. 지금 저희 같은 파는 입장에서는 전어를 팔아야 됩니다. 전어. 이런 고기 파는 것보다 전어 파는 게 무조건 돈입니다. 드시는 손님들도 전어 많이 드십시오. 손님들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계속 이런 고기들 구하고 이제 하는 거지. 영상을 오랜만에 찍으니까 완전 감을 잊었습니다 지금. 자, 아까 볼살이랑 그거 어디 갔네? 또 와봐. 그래도 뭐 오늘 고급회 첫 손님이니까 제가 뭘 좀 더 특수비를 좀 챙겨드려야 되겠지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갑자기 신경 살아남 아니한데 신경 살아남았죠.
아이고. 와, 영상 하나 찍는데 지금 몇 개 밀리노? 이래서 지금 요즘 영상을 뜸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한번 이제 능성어랑 해갖고 뭐 요 능성어 특수 부위는 그냥 서비스로 나가는 겁니다. 고급에 시키셨는데 영상 찍는다고 나가는 겁니다. <laughs> 몇 개고? 한, 둘, 여섯, 한, 아홉 개입니다. 아홉 개. 아, 네, 원모어 타임이다. 영상 인사해라 빨리. <laughs> 빨리 인사해야 된다.
안녕.
빨리 출연시켜야 돼. 자, 한 번 더 잡아보겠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려야 되겠죠. 자, 자, 자. 아, 딱 번들번들하다. 능성어 종류는 진짜 신경 써서 잡아야 됩니다. 왜냐면 조금만 실수해도 수율이 박살나거든요. 아, 이 능성어 이 녀석들을 수율 40% 만들면 굉장히 좋은데. 자, 그다음 심하지. 뭐 이 녀석들은 수율이 뭐 거의 50% 가까이 나오죠. 탈피, 탈피, 탈피.
자, 능성어. 한번 보십시오. 끝장납니다.
이 네 개를 만족시키는 거는 진짜.
자, 한번 보십시오. 요 정도 수준입니다. 끝장나죠? 바통 터치했습니다. 이렇게 벤자리에서 능성어로. 자, 쿠키 영상 전어 한 접시 썰어 보겠습니다. 반반. 요즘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즘 손님들도 그렇고 전어를 드셔야 됩니다. 제가 고급회를 팔고 있지만 주력으로 전어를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창하나, 전어를 팔면 뭐? <laughs> 전어를 팔아야 제가 횟집이 살아남습니다. 와, 고기값이 무섭습니다. 무서워. 솔직히 제가 6만원짜리 그 고급회 팔아봤자 지금 뭐 흑점줄 전갱이, 그 다음 뭐 능성어, 그 다음 뭐 대도미까지 다 가격이 올라왔고, 와, 정말 짜은 소리 하는 것 같아서 말은 안 하겠지만 와, 힘듭니다. 힘들어. 이게 뭐 그래서 가장 고마운 손님이 오셔서 전어 드시는 손님, 아, 정말 고맙습니다. 자, 전어 정말 좋습니다. 전어 한번 칼맛나게 썰어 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두 개, 세 개. 자, 능성어 영상을 찍지만 전어를 팔고 싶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